서울시 공무원 노동조합이 우리나라 하위직 공무원의 처우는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다며 처우 개선을 촉구했다. 서울시 공무원 노동조합은 일각에서는 공무원은 기본급은 적어도 수당을 많이 받지 않느냐는 논리를 펴지만 보수의 20에서 30%가 제세공과금으로 공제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다며 공무원 평균 보수가 높다는 착시 현상 때문에 하위직 공무원의 낮은 보수에 대해 누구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이어 상황이 이러함에도 정치권은 지속적으로 공무원 때리기에 열중하고 있고 일부 언론은 공무원의 현실을 조롱하는 듯한 보도를 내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최저임금과 서울형 생활임금이 매년 큰 폭으로 인상되는 상황에서 공무원 임금 체계의 기준이 되는 9급 1호봉을 최소한 최저임금 수준에는 맞춰야 한다며 서울시 공무원에게는 서울형 생활임금 수준의 혜택을 부여하는 방안을 찾아야 한다고 요구했다. 최근 치러진 국가직 9급 공개경쟁 채용시험의 경우 경쟁률이 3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